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혼다 어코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상 G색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상품만 모두 완료한 특 A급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누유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 지금 수수료 받지 않고 저렴하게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다 차는 제가 많은 판매를 했습니다. 어코드 차량도 많이 판매를 했고, 예전부터 이제 엔진이 굉장히 유명한, 전 세계에서 뭐 오토바이라든지 뭐 선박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각 분야에 있어서 아주 정평이 나 있는 엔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잔고장도 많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독일차나 뭐 유럽차들에 비해서 수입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유지비가, 수리비가 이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문용으로 이렇게 일본차 혼다 어코드 차량을 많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전 세대에 비해서 아주 굉장히 세련미를 좀 더 하고 있고요. 색상도 이제 이 차가 은색이 많은데 사실은 은색보다 요 쥐색이 훨씬 더 좀 세련미가 좀 있습니다. 자, 누유 없는 깨끗한 어코드 차량 지금 보고 계신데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 깨끗하고요. 예, 앞쪽 그릴, 자, 혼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예, 앞쪽 범퍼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펜더라든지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외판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까지, 뒤쪽 휠 타이어도 굉장히 좋네요. 뒤에도 한 90% 이상 좀 남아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 깨끗하고요. 자, 혼다 마크, 예, 이쪽에 있죠. 혼다 마크. 자, 어코드 iVTEC 엔진 2.4 가솔린 모델입니다. 아주 퍼펙트한 차, 지금 최저가로 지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수수료가 면제가 됩니다. 보통 이제 제 차가 아닌 경우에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국산차 이제 30만원부터 수입차는 더 받기도 하는데 이 차는 수수료가 면제가 되고요. 저렴한 금액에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뒷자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우드가 살짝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하고 아주 쾌적합니다. 자, 이쪽에도 썬팅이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이쪽에 열선 시트 이렇게 매립도 되어 있습니다. 예, 뒷자리까지 열선 시트 송풍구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좋고요. 시트 가죽 상태 좋고요. 예, 이쪽에 이런 것들 armrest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뒤쪽 유리도 깨끗하고요. 자, 위쪽 루프 쪽 깨끗하고요. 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쾌적하고 아주 깨끗합니다. 예, 무릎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이쪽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런 캐치 부분이라든지 스위치 부위 같은 것들 아주 다 깨끗하고요. 이쪽에 전동 시트. 자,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죠. 예, 아주 아주 쾌적하고요. 이쪽에 이런 버튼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6만 6,685km 주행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핸들 가죽 상태도 아주 좋고요. 깨끗해요. 이쪽에 크루즈 버튼, 뭐 이런 핸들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ECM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자, 중립 드라이브고요. 뭐 핸들에서 잡소리 나거나 하체에서 잡소리 나거나 이런 문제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이 차는 이제 한 달 2,000km 보증이 돼요. 한 달 2,000km 보증이 되는데 보증보험료가 올라서 좀 어마어마한 비용이 나오긴 합니다.
신청곡. 자, 문자 메시지 샵 12.
예, 오디오라든지 전반적인 컨트롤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자, 스타트 버튼 이렇게 빨강색으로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렇게 올리시면 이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시면, 예, 재떨이, 열선 시트 뒷자리까지 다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키는 요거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예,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예, 여기도 다 깨끗해요. 센터 터널도 깨끗하고, 자, AUX 단자 이런 것들, 파워 아울렛 12V 이런 거 있고요. 자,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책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우드 굉장히 예쁘고요. 자, 전면, 자, 대시보드 쪽, A 필러 쪽, 앞유리 쪽 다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혼다 어코드 차량, 지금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 지금 최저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 손보실 거 없고요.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조기 판매 예상이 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이 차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혼다 어코드 2.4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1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16만 킬로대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16만 킬로대 누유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만 단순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단순 판금 들어가 있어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타시는데 전혀 무방하니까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역시 깨끗하고요. 아주 정갈합니다. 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이 차. 예. 그 다음에 뒤쪽 트렁크 공간인데요. 자, 깨끗하죠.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 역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입니다. 자, 저렴한 금액에 수입차 찾으시는 분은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립니다.